박물관 이 층입니다. 엄청 높죠, 박물관. 여기 돌아다니면 정말 피곤합니다. <laughs> 이쯤에서 신에 대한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이집트 신화를 이해해야만이 이집트의 이 의미를 전부 이해할 수 있고 우리가 이집트의 수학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집트의 수학이 지금 현대 수학의 뿌리인 거죠. 예, 그 수학이 그리스로 갔고 그리스 수학이 로마로 가고 로마 수학이 지금 세계로 퍼져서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수학입니다. 물론 어, 동양 수학도 있었죠. 중국에서 온 우리 한자 문화권의 경우는. 그러나 그 수학은 지금 우리가 배우는 수학은 아닙니다. 그들이 소인수분해를 하거나 뭐 이차 방정식은 풀었지만 그걸 수식으로 나타내거나 이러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수학은 모두 이쪽에서 온 겁니다. 그런데 이 이집트인들이 믿었던 신화가 네 개의 신이 있습니다. 물론 그 가장 주신, 기독교적인 표현으로 물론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 한다면 하나님은 라, 아툼, 아툼라 뭐 이런 신이 하나 있습니다. 이 신이 모든 걸 만들었어요, 세상에서. 근데 이제 그 신을 믿는 건 아니고 그 아툼 라의 자식이 네 명이 있었는데 첫째가 이시스입니다. 아, 둘째가 오시리스고요. 그 다음에 셋째가 아, 세트입니다. 넷째가 네프티스입니다. 아, 이시스와 오시리스가 결혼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트와 네프티스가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각각 자식을 낳는데 이시스와 오시리스의 자식이 호러스입니다. 아까 입구에서 말씀드렸죠. 가장 이집트 사람들이 믿는 주신, 기독교적인 표현, 이것도 적절하진 않지만 그냥 상징적으로 하자면 예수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에, 이시스와 오시리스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호러스고요. 그 다음에 어, 셋째와 넷째가 결혼해서, 그러니까 세트와 네프티스가 결혼해서 난 아들이 아누비스입니다. 저승사자죠. 그런데 이제 어, 세트가 형을, 형에게 도전을 해서 형을 죽이고 왕위를 차지합니다. 라이온킹 얘기와 비슷하네요. 삼촌이 왕위를 가져가고 따라서 그 조카인 호러스가 다시 삼촌한테 도전해서 왕위를 처, 찾아오는 과정이 이야기의 전부입니다. 거의 전부인데요. 물론 뭐 구체적인 스토리는 있습니다만. 그런데 결론은 호러스가 이겨요. 그래서 세트는 약간 사탄, 악마의 상징이 됐고요. 호러스는 아, 이집트인들의 예수가 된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걸 현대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아주 큰 전쟁이 있었을 것이고 이집트가 패배한 종족이어서 악마화 됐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되죠. 중간에 휴식을 위해서 기념품 샵에 잠깐 들렸는데요. 가장 인기 있는 게 이 아누비스 상인 것 같아요. 여러분 보이시죠? 자칼의 머리를 하고 지팡이를 하나 짚고 있어요. 이게 아누비스입니다. 저승사자고, 어, 네프티스와 세트의 사이에서 태, 태어나긴 했지만 호러스를 도와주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 이집트 신 중에는 사랑받는 신 중에 하나입니다. 파피루스 종입니다. 물론 어, 기념품 가게에서 파는 거이긴 하지만 파피루스는 맞습니다. 어, 이 파피루스를 뭐 예전 파피루스를 우리가 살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그 파피루스가 맞고요. 이 파피루스에 새겨진 가장 유명한 그림이 이게 바로 어, 후네페르의 저 죽음에서 사자에서 어, 그 그림입니다. 이게 가장 유명한 거고요. 여기에 있는 여기서 지금 심장, 후네페르의 심장을 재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 보이시죠? 여기에는 심장이 있고요. 여기에 깃털이 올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 애니메이션에 보면 똑같은 사람이 반복적으로 나오잖아요. 이 사람, 어, 이 사람 기념품으로 설명하고 있다. 진품은 박물관에 가서 보겠습니다. 오시리스가 어, 세트에 패해서 죽습니다. 완전히 죽어서 어, 아내가 도와줘서, 이시스가 도와줘서 저승사자 다시 부활을 하는데 인간으로 부활하지는 못하고 저승사, 아, 염라대왕으로 부활합니다. 그래서 신 중에 이제 죽음의 신이 되는 거죠. 이 죽음의 신이 있고, 어, 죽은 이렇게 후네페르 같이 이렇게 죽은 사람은 사자에서 의하면 어, 저승사자에 의해서 안내돼서 에, 바로 오시리스 앞에 이렇게 서게 됩니다. 많은 걸 보여주죠. 도서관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비밀 공간이 있네요. 저 여기 세 번이나 왔는데 이 안에 이런 멋진 아주 오래된 도서관이 책 냄새가 물씬 납니다. 어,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집트 박물관은 정말 보고 봐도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이러, 여러분 이거 진짜 한국의 이집트 특별전이나 영국에 가면 대형 박물관 이집트 특별실에 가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 오시면 두 번, 세 번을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하루 티켓, 예, 티켓을 끊으면 하루 그 당일날은 몇 번이고 들어와도 되니까 우리처럼 잠깐 카페에 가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시고 휴식을 취하고 체력도 회복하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들어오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눈이 보이시죠? 이게 호러스의 눈입니다. 그 호러스와 세티의 싸움에서 눈을 잃어버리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집트인들은 호러스의 눈을 이렇게 그려놓고요. 심지어는 어, 달러, 그러니까 미국 돈이죠. 달러에도 이 영원히 잠들지 않는 이 눈이 있습니다. 마치 내가 너를 지켜보겠다 이런 뜻으로 보이죠. 호러스의 눈이고 이건 이집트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 상징입니다. 항상 어느 곳에서나 내가 너를 지켜보고 지켜주겠다 이런 뜻이 있을 것 같네요. 매일 합니다. 예, 진짜 매일 합니다. 내부에 각 방의 번호를 가리키는 숫자입니다. 십칠을 거꾸로 쓴 것 같이 생겼고 하나는 십칠 같이 생겼죠. 그런데 이쪽에 보면 아라비아 숫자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십육입니다. 이 방은 온통 사자의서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보이시죠? 벽에 다 사자의서입니다. 다 비슷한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보면 마지막에는 항상 어, 오시리스가 죽은 사람들을 심판하는 모습이 있고요. 그 앞에는 죽은 자들의 심장을 재는 그런 모습들이 다 있습니다. 어, 수학에서 측정, 무엇인가 길이를 재고 무게를 재고 그리고 이를 위해서 이를 적용해서 다른 거와 양을 비교하는 거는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어, 그거 모든 것이 이집트에서 나일강의 범람으로 시작되었고요. 사실은 인간의 그 거짓, 거짓말이라는 속성, 사실 누구나 정직하진 않죠. 예. 대부분 사실은 인간의 본성에는 내 이익을 위해서 언제든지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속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얘기를 만들어낸 거죠. 당신은 죽은 다음에 심판을 받는다. 만약에 거짓말하면. 특히 다른 사람의 재물을 거짓으로 뺏는다는 건 마치 신전에서 성행위를 한 거와 같은 그런 죄로 처벌을 했습니다. 얼마나 이집트가 다른 사람의 땅을 내 거라고 주장하는 거에 대해서 분노하고 철저했는가를 이렇게 얘기해주는 그런 얘기가 될 겁니다. 이 법률을 지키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측정하는 사람들을 고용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geometer라고 했습니다. 이게 바로 수학 geometry의 시작입니다.
아, 이집트에서 발견된 최초의 수학책이 린드 파피루스인데, 아, 이 파피루스에 이렇게 쓰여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 박물관에 그건 없습니다. 린드라는 사람이 영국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역시 이 박물관에 그건 없고요. 영국 대형 박물관에 가면 린드 파피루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기록자가 아메스인데, 아메스가 거기에 뭐라고 남겨뒀냐면 이게 비밀의 열쇠다. 그러니까 당신은 이렇게 수학적인 기록이야말로 우주를 이해하는 비밀의 열쇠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자, 드디어 투탕카멘, 이 전시의 하이라이트 투탕카멘의 황금 가면으로 오겠습니다. 모든 게 황금이죠. 의자가 황금입니다. 아, 투탕카멘의 황금 가면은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데요. 박물관 안에도 다시 철망이 있죠. 철문이 있습니다. 아, 여기 안에서는 촬영이 금지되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서 제가 볼 수 있는 것만 찍겠습니다. 투탕카멘의 자칼입니다. 자칼인지 야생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현대 감각으로 봐도 절대로 뒤지지 않을 만큼 팬시하게 아, 돼 있습니다. 아이, 현대 게임의 아이콘으로서도 어, 전혀 전혀 어, 촌스럽지 않은 디자인이죠. 황금 의자입니다. 예, 드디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투탕카멘의 황금 가면을 보기 위해서. 여러분은 못 보시지만 저만 보겠습니다. 박물관을 나와서 나일강으로 접근하는데, 나일강의 그 접근이 마치 우리 한강처럼 그 옆에 팔십팔 대, 팔, 한강 옆에 팔십팔 올림픽 대로가 있잖아요. 쉽게 접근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바로 옆에 어, 호텔이 하나 있습니다. 이 호텔로 들어가서 나일강을 바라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호텔로 한번 들어가서 나일강을 보려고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나일강입니다. 옆으로는 팔십팔 올림픽대로가 있네요. 그래서 걸어서 접근하기는 좀 어렵게 됐고요. 저 유람선도 강 건너서 보이고 잘 보이시죠? 이집트 사람들의 젖줄과 같은 아주 훌륭한 강이긴 한데, 지금은 뭐 아스완댐 완성으로부터는 홍수가 별로 없지만 예전에는 홍수가 어, 넘쳐서 여기 땅들이 항상 매년 농사를 망치곤 했습니다. 아, 홍수의 기능은 꼭 나쁜 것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근방만 농사가 잘 되는데 이 지역에 농사를 하고 비료를 쓰지 않을 만큼 풍족하게 위에서부터 퇴적토를 물들이, 강물들이 어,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농사는 정말 잘 됐겠죠. 비료를 안 써도 될 만큼. 그런데 이제 문제는 해마다 홍수가 나서 여기에 있는 땅들이 다 경계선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laughs> 겁니다. 이게 내 땅이다, 이게 내 땅이다. 왕이 얼마나 골치를 썩었는지 파라오가 거짓말하지 마라. 그리고 장부를 만들기 시작을 했죠. 토지대장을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A라는 사람이 열 평을 가지고 있고 B라는 사람이 열 평을 가지고 있으면 설마, 설사 경계가 조금 달라진다고 한들 그냥 열 평씩 돌려주면 큰 문제가 없었겠죠. 그래서 열 평씩 이렇게 토지대장을 만들고 홍수가 나면 기하학자들을 통해서 땅을 다시 재분배하는 역할을 했던 겁니다. 자, 아름다운 나일강을 보시죠. 한강보다 덜 아름답습니다. 예, 한강이 더 아름답습니다.